통 크다. 써니가 별풍선 이백 개. 써니야 솔직히 더 있는 거 알아. 더 쏴 빨리. <laughs> 오빠 리액션 이따 빡시하게 해줄 테니까 알겠어? 아, 이걸 어떻게 먹지? 불닭볶음면은 세 개, 참깨라면 세 개인데요. 음. 아, 써니가 지금 우리 현아님께서 별풍선 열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깔쌈한데 고맙습니다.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어, 잠시만요. 몇 살이냐고? 잠시만요. 아, 너무 많은데? 나 먹을 수 있겠나 이거? 불닭볶음면이 그렇게 맵다며? 이거 먹, 먹어봤긴 먹어봤는데요. 제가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처음에 솔직히 먹었을 때는 별로 안 매웠거든? 근데 지금은 모르겠대. 유댕이 어서와. 아, 우리 소윤 누나 어서오세요. 소윤 누나 어서, 어서오고, 우리 유댕이 어서와. 참깨 별로라고요? 참깨 엔간 맛있어요. 아, 불닭 안 맵다고요? 매우면 님 뒤질 준비하세요 진짜. 알겠습니까? 매우면 진짜 뒤질 준비하세요. 어우, 눈이 매운데 눈이? 코가 막 찌릿찌릿해 갑자기. 코가 존나 찌릿찌릿하네요. 어. 안 맵다고요? 저 엽떡은 진짜 못 먹겠어. 엽떡은 너무 매워요. 음, 엽떡은 너무 맵더라고. 어, 야, 벌써부터 긴장이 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저거 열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보기에는 제가 원래 이런 건 좀 안 하는데, 어, 우리 팔육이 어서와. 오랜만이다. 어, 뭐야? 어, 됐네. 야, 우리 다현이가 초콜릿 이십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냥, 어, 이게 덜 비벼, 덜 비빈 건가? 이 정도면 많이 비빈 건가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많이 비벼 있는 건가요? 덜 비볐나? 더 비빌, 더 비빌, 더 비빌까요? 예? 뭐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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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써니가 별풍선 백 개. 아, 써니야, 정말 고맙다. 써니야, 일단 오빠가 리액션 존나 빡시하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 생방입니다. 이게 다 된 거야? 아, 또 써니가 별풍선 백 개. 여러분들 오, 오늘 우리 써니가요. 우리 써니가 보, 보이십니까? 자, 봐봐요. 써니가 백 개. 또 백 개. 아, 당연히 이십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다려봐. 열 개 감사합니다. 써니가 백 개, 백 개, 이백 개, 이백 개, 백 개, 어딨어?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개. 아, 우리 써니. 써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세요. 패션이 어서와. 일단 써니 이따 오빠가 리액션 꼭 멋지게 해줄게. 알겠지? 어, 음, 고맙다. 예, 오늘은 여자친구 없습니다. 현인, 현아님께서 발표 열 개 감사합니다. 예, 써니랑은 클래스가 다르네요. 일단 불닭볶음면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새해니까 먹고, 예, 새해니까 그냥 죽어보려고 한번 한, 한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안 매운데요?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그렇게 안 매운데요? 그렇게 맵진 않은데? 네, 어조비예요. 음, 그렇게 맵진 않은데요? 기다려. 그렇게 맵진 않은데? 안 매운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다현이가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갑자기 왜 땀이 나냐, 근데. 어, 야. 매운 것 같은데요, 갑자기? 다현이가 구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현이 써니 있다. 내가 싸줄게. 아, 해줄게. 리액션 걱정하지 말고 해줄게. 알겠어? 야, 좆됐다. 얼굴 개빨개질려 해. 아, 야, 좆됐어. 어, 좆됐어. 존나 매워. 매운데? <laughs> 존나 매운데? 어떻게 먹어, 이거? 물 마시면 안 된다고요? 왜요? 야, 조졌어. 나는, 나는 쌍남자다. 어? 갑니다. 그래, 갑니다. 기다려요, 기다려. 아직 안 끝났어. 아, 미치네요, 그냥. 예. 이게 피똥이 나온다고? 뭔 개소리야. 이게 뭐가 피똥이 나와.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다 먹었습니다. 어우야. 이거 언제 다 먹어. 좆됐어. 아, 개좆됐어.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매번 생방송 열심히입니다. 예, 눈물 날 것 같네요, 그냥. 어, 뒤지네, 그냥. 아, 그냥 컵라면을 그냥 계속 살걸. 하... 내가 이걸 왜 했을까요, 여러분들? 예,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어, 땀이 계속 나네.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뭐야. 다 불었네? 좆됐다. 일단 참깨라면. 예, 이건 다 먹었고 참깨라면부터 먹을게요. 참깨라면 먹어볼게, 먹어볼 텐데, 참깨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번갈아 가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맵다.
일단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중계방 생겼는데 중계방 분들 지금 본방에 지금 자리 몇 개 남았으니까 예, 여러분들 일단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방 버튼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세요. 중계방 분들 우리 본방으로 넘어오셔도 됩니다. 예, 일단 면이 다 불어가지고 지금 국물이 없어요. 제가 이거 너무 많이 놔둬가지고 예, 딴 것도 다 그래요 지금. 그래서 멀리, 먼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음, 번갈아 먹으니까 괜찮긴 한데 좀 힘드네요. 음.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아니 말을 <clears throat> 말을 어떻게 어쩔 수 없이 빨리 할 수밖에 없어. 기다려봐. 일단 국물이 없는 걸 다 일단 국물 생기게 좀 비벼 놓을게요. 예, 일단 비벼 놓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이건 일단 비벼 놨고, 그리고 참깨라면, 예, 이것도 비벼 놔야겠죠? 예. 아, 있네 국물. 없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야, 불닭볶음면 이렇게 족같이 매운 거는 난 진짜 처음이다. 어. 예, 국물이 너무 없다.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어. 그래도 먹을 수 있으니까 다행인 거지, 그치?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음. 중계방은 어떻게 보냐고요? 중계방은 중계방에서 보고 있겠죠. 왜 그래요? 뭐 그렇게 화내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동그리는 어서오세요. 음. 불닭 존나 맵네요, 그냥. 예, 사건이네요, 그냥. 너무 매워요, 너무, 너무 매워. 좀 안 맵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나요? 너무 매워서 그래, 내가. 음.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나. 예, 매일 밤 생방송 열 시니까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매워요, 진짜. 예, 눈물 나네요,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건. 음, 사건이네요, 그냥. 우유 먹으라고? 우유 없습니다. 배탈 나겠다고요? 배탈이 왜 나, 이거 먹는데. 자, 누굽니까? bj라오죠? 예? 자, 바로 그 유명한 나민흠입니다. 예? 저는 우유나 그딴 거에 안 먹습니다. 오로지 사이다로만 먹습니다. 예? 매워도 매워도 씨발 그냥 먹겠습니다. 아롱아 조용히. 얼굴 안 빨개, 안 빨개, 안 빨개. 걱정하지 마요. 음, 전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예, 땀은 솔직히 존나게 많이 나는데 얼음 넣으면 시원하다고? 그건 개지랄입니다. 음.
일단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매일만 생방송 열심히다. 저번에 여자는 여친이에요. 예, 맞습니다. 아론가 조용해, 아론가 조용해, 조용해. 형 지금 밥 먹고 있잖아, 새끼야. 조용하고 있어. 어. 음. 불닭 쉬지 말고 먹으라고요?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먹, 방금 한 개 다 먹었는데 쉬지 말고 먹어야겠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안 쉬면 이거 뒤져. 음. 강아지한테 욕해. 왠지 알 거, 아, 왠지 알 줄 알잖아요, 님들도. 응? 이거 매운 거 존나 먹고 있는데 갑자기 씨발 옆에서 개가 짖, 개가 짖는다 생각해봐. 얼마나 족같겠습니까? 일단 여러분들 추천 절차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일밤 생방송 열 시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음. 아, 우리 짝사랑이 어서와라. 음. 알아듣는 게 더 신기해. 그쵸? 난 피씨방 안 가요. 저는 게임 같은 거 잘 안 해, 안 해가지고, 음. 피씨방 그런데 잘 안 갑니다. 음. 저는 롤도 안 해요. 음. 여성분들이 싫어하는 그 롤도 안 합니다. 저는. 알겠습니까? 해피, 해피, 안녕하세요. 동갑하이 어디 살아? 저 경기도 고양시 행신동이요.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절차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음. 야, 매니저 그거 이용을 내가 다 해가지고, 그거 꽉 차가지고 내가 또 리방해야 돼. 음. 매니저 주려면은. 리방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그냥 모바일로 있는 게 좋을 거야. 매니저 어차피 못 받으니까 뭐 관리를 해줄 거면 피씨로 와도 고맙고. 음. 아, 해피님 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우리 여러분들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섯 개만 눌러주시면 천오백 개인데 부탁드립니다. 중계방이랑, 아, 그러게. 중계방은 내가 못 보지. 자, 중계방을 얼려야겠다. 음. 음. 예, 추천 한번, 기-, 소윤 누나가 별풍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하, 여자친구 어딨냐고요? 여자친구 지금 집에 있죠. 음, 집에서 자고 있을 거예요. 아까 저한테 피곤하다고 했었거든요. 음. 오늘 근육질이네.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어깨가 좁아서 그래. 어깨가 좁아서 근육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좀 어느, 어느 정도 있긴 있겠지. 근데 어깨가 좁아서. 음. 아, 이 씨발 빌어먹으려면 또 먹어야겠네. 아, 먹기 싫은데 저거. 아, 잠시만요. 여친이요? 여친 열여덟이요. 자, 그러면 일단 참깨라면부터 처리를 합시다, 여러분들. 음, 계속 이게 막 면이 불고 막 그러니까 참깨라면부터 처리를 하고, 예, 불닭을 계속 먹, 먹읍시다. 괜찮죠, 그건? 아, 너무 맵다, 근데. 아, 여친 무슨 컵? 머그컵이요, 머그컵.
어. 다시는 내가 이딴 거 하나 봅시다. 음, 절대 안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잘생겼는데 진심 어깨가 너무 좁다. 죄송합니다. 응, 죄송합니다. 아, 너무 매워. 별로 안 맵다고요? 존나 매운데요? 저 아까 얼굴 개빨개졌어요. 입술 개붓고. 음. 어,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원래 매운 거를 못 먹어서 이런 거 매운 거를 정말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 정말 이런 이건 좀 아니라 생각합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매일 밤 생방송 열 시니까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땀이 땀, 땀이 허벌차게 많이 났어요 지금. 어우 야 좆대. 지금 제 이마 전부가 전체가 땀이거든요 지금. 지금 캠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 예, 땀이 지금 예, 심각합니다 지금. 예, 열심히 하는데 음, 열심히 죽으려고 먹고 있는데 음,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아까 생각을 잘하기 이렇게 잘하길 잘못 잘하길 했, 하긴 했구나. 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까 제가 모르고 그거 어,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모르고 어, 아까 어, 불닭볶음면 이거를 여섯 개를 살려 했거든. 여섯 개 살려 했는데 안 사길 너무 잘했네요. 음, 이거 샀으면은 아마 돈지랄이었을 거예요. 어, 음. 입술이 엔도 같다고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앞, 앞, 앞머리 까니까 여드름 많으면 반전일 듯. 여드름 없어요, 저. 여드름 없습니다. 음, 피부에 이상한 거 안 나요, 저는. 음. 그거 치즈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생각을 못했네요. 음, 치즈를 넣을 시간이 없네요. <laughs> 미안한데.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즐겨찾기랑. 예. 면을 섞어 먹으면 그나마 낫다고? 그건 개 지랄인 것 같아요, 진짜. 음, 그건 제가 지금 들-, 지금껏 들었던 것 중에서 제일 지랄인 것 같아요. 음, 절대로 다시는 저한테 그런 뚱딴지 같은 소리 하시면은 존나 맞습니다. 야, 근데 좀 뭐랄까 좀 벌써부터 배불러질려 하거든? 좀 천천히 먹어야겠다, 야.
아, 무섭다고요? 뭐가 무서워요? 아, 요즘 어린애들이 방송 많이 하네. 요즘 어린애들이 방송 많이 보네. 이거랑 똑같은 말이잖아. 응? 너희도 어리잖아. 응? 그러면 사, 그런 말 하지 마요. 괜히. 아, 음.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랑 어, 추천 감사합니다. 질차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탄산을 버리라고요? 그건 지랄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그것도 개 지랄인 것 같아. 탄산을 버리는 거는 예, 제 혓바닥을 포기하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는. 알겠어? bj 누구랑 친해요? bj 친한 사람 많은데. 입 주변이요? 닦을 그런 새가 없어. 미안한데. 음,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 어, 너무 힘드네요. 음, 저 좀 쿨해지고 싶은데, 음, 쿨하지 못해네요 지금. 음. 랭가님 반갑습니다. 아, 준여바 형이랑 친하죠? 음. 이제 카이님 생방입니다. 아니요, 범프리카님은 잘 방송은 봐도 친하진 않아요. 음. 생각을 해보세요. 전 지금 청소년인데 어떻게 그 성인분이랑 <laughs> 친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좀 아니라, 아니라고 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건 좀 아니잖아요. 그쵸? 음. 아, 너무 매워. 야, 오늘 여자친구 없습니다. 음. 파투 친하죠? 파투 친합니다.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추천 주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너무 매운데? 아, 먹기 싫어진다. 존나 먹기 싫어져, 이거. 언제 다 먹어, 이거. 언제 다 먹어. 어. 나 랭킹? 내가 랭킹이 몇이지, 얘들아? 내가 랭킹이 몇이지, 얘들아? 네, 올해 열일곱 살입니다. 음. 올해 열일곱 살 맞고요. 음. 아, 밥 비벼 먹어요. <laughs> 좀 맞을 소리 하시네. 음, 엄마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coughs> 일단 참깨라면 다 먹었습니다. 어. 한 개가 또 남았는데, 예, 지금 라면 세 개째 다 먹었고요. 아, 이거는 먹기 싫은데? 너무, 너무 국물이 없는데? 야, 너무 불었다, 야, 이건. 너무 불었다. 씨 불었는데, 그냥? 그냥 너무 불었는데요?
어. 너무 불었는데? 개 불었어요. 장난 말이 됩니까 이게? 백오십사 위? 이걸 어떻게 먹지? <laughs> 너무 불었는데? 네, 다 먹은데 그냥 놓겠습니다. 어차피 못 먹는 거. 어차피 못 먹는 거 이거. 예, 불면 맛없긴 하겠죠. 어차피 못 먹는 거, 예, 여기다 놓겠습니다. 그냥. 어. 지수 어서와. 아, 이거 진짜 먹기 싫은데 진짜. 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된다니. 아쉽네요 참. 자, 왜 갑자기 이 방송을 해가지고, 예, 좀 곤란하게 하-, 아, 너무 곤란한데 이건. 아, 정말 후회된다. 아, 왜 샀지? 왜 샀지 내가? 아, 못 맞췄는데 진짜. 예, 다시 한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승, 예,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반가워요. 여친이요? 여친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아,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왜 샀을까요? 썸이 어서와. 라오맘송. 아, 씨발, 네 개 살걸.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뭐 화생방 훈련. 아, 좆됐다. 그냥 이걸 한꺼번에 입에 다 쳐넣고 싶거든요. 근데 그 입이 안 들어가. 우리 수경님께서 초콜릿 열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런닝 입었는데 여친호? 아니요? 남자답게 좀 힘내, 힘내요. 하, 저도 남자다워지고 싶은데 여기서는 남자다워지기 싫네요. 음. 진짜 이건 좀 심호흡 좀 하고 먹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빨리 먹으라고? 하, 좆됐다. 갑니다. 가요. 갑니다. 갑니다. 정말 갑니다. 어, 정말 갑니다. 예, 말하는 게 웃기면, 예, 모바일 버튼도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지 마요. 무섭게 왜 그래요? 예? 라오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간다. 이 형은 살아있잖아. 오, 씨발 먹기 싫어. 개간 새끼 씨발 불닭볶음면 만든 새끼 누구야 이거? 삼양식품주? 너 새끼 씨발로만 내가 꼭 찾아간다 개새끼야 이거. 아니 저걸로 질질 짜네. 짤 수밖에 없다니까. 먹었다니까. 나 방금 입술 개빨개지고 나 매운 거 못 먹어요 저. 씨발. 아 씨발. 아우 씨발. 먹을 수 뭐 어떻게 해야지 이걸? 답답하죠. 저도 답답합니다. 예. 음. 아 씨. 어떻게 이걸. 알겠어. 먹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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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게.
아우. 아, 정말 안 될 것 같은데. 남자답게? 저 남자답지가 않아요. 잠깐, <laughs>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방금 입에 댔는데 좆될 뻔했어요. 진짜 방금. 입에 댔는데 방금 좆될 뻔했어. 진짜 장난 안 치고 입에 댔는데 좆될 뻔했어요. 어. 아, 입에 댔는데 방금 좆될 뻔했다니까요. 그래서 그래. 아, 입에 댔는데 좆될 뻔했어요. 음. 아, 입에 댔는데 좆될 뻔해서 그래. 음. 얘들아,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입에 댔는데 좆될 뻔해서 그래. 아, 그래서 진짜 먹을게. 장난 안 치고 진짜 먹을게요, 그러면. 음. 혐오감을 줬으니까 이제 장난 안 치고 진짜 먹을게요. 알겠습니까? 아, 씨발 새끼가 진짜 씨발. 아, 좆됐다. 씨발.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제가 무속인, 무속인 그런 게 있어, 있어가지고 그분이 오셨어요. 죄송합니다. 어. 음. 아, 야, 존나 매워, 그냥. 아, 뒤질 것 같아. 아, 씨발. 음. 예, 여러분들 녹화는 여기까지 합시다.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예, 즐겨찾기도 필수로 눌러주시고, 예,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예, 더 이상 님들한테 욕하는 거 보여주기